아, 시조요? 제가 같은 위치에서 시조석을 12,000에서 13,000 정도 먹었던 자리가 있거든요. 거의 7층이라서 적게 먹는데 요게 오늘 먹은 거예요. 56분 동안 8,800개 먹었어요. 와, 나 진짜 지금 첩 들어온 것 같아. 이렇게 열심히 지팡이를 한 대가가 천년이라니. 난 믿을 수가 없다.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왔는데. <laughs> 야, 이거 너무 좋잖아. 아니, 좀 좋아야지. 좀 좋아야 뭐 안 하고 좀 좋아야 뭐 하지. 야, 우리 너무 초라해졌어. 가야 돼? 아, 이거 안 써요? 써봐야지, 스킬. 개멋있다. 저 얼탱이가 없다. 앞으로 끌어오는 거구나. 이게 포획이구나. 야, 스킬 쿨 개짧네? 야, 얘네도 스킬 쿨 30초 해줘. 이거 왜 이렇게 짧게 했어? 야, 쿨이 너무 짧은데? 에바 아니야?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진짜 내 남편한테 딴 여자 생긴 느낌이에요. 결국 사이드 하는 거냐고? 깔 거면은 저기를 해야 돼. 해보고 까야 돼. 그냥 까면 안 돼. 헉, 개 좋긴 하네. 진짜 열받는다. 와, 씨. 쿨이 너무 짧네요. 제주. 아, 얘는 스트렝스구나, 어차피. 근데 나 그냥 대충 하는 건데? 근거리지, 얘. 전투, 뭐라고? 스킬 피해. 야, 금상첨화다, 얘는. 얜 이거네, 무조건. 스트라이커 맞아 있네, 얘는. 정실로서 눈 뜨고 볼 수가 없다, 진짜. 짜증나. 근데, 솔직히, 생각해보면, 무과금 유저 형들이 재미로 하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. 2분의 14948. 2분의 1400만? 14948. 근데 이게 되나?
2분의 1, 4948? 일단 저기 뭐야, 물론 제가 이제 돼 있는 것들도 있지만 지금 뭐 각인도 안 하고 그랬거든요. 마법 각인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이 이거 무소강형들 하기 괜찮은 클래스일 것 같은데? 그렇지 않아? 더 먹네 사이드가. 전문화 생각하면 또 그것도 있네. 근데 뭐 물론 이게 정실로서 불편한 건 맞는데 신규 유저 생각하면 이 클래스가 되게 진입장벽 좋을 것 같은데 이걸로 하면? 그치? 내가 지금 잘 찍어놓은 것도 아니지. 그런 것 같아. 맞아. 그러니까 심심하지가 않을 것 같아. 왜 활을 추천을 많이 하잖아. 근데 그때마다 활쟁이 형들 하는 얘기가 너무 보는 재미가 없다. 그런 얘기 해서 이제 지팡이 하려면은 돈 많이 드냐 이렇게 물어봐서 맨날 지팡이는 돈이 많이 드는 클래스가 맞잖아요. 그래서 그 얘기를 해줬었는데 얘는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. 그렇지 않아? 네, 사이드가 좋아 보여요. 밸런스는 되게 꾸준하게 조금씩 바꾸잖아요. 근데 여기는 한 6개월 동안 잠잠하다가 한 번에 슉 이렇게 하니까 좀 당황스럽긴 해요. 나 아까 저 어떤 얘기 자꾸 게시판이나 방송이나 다 징징거린다고 뭐라 하시던데 나 여기서 더 뭐라고 하면 나보고 회사 차리라 그럴 것 같아. 효재 PD님이. 그냥 쏘민님 그러지 마시고 그냥 회사를 차리세요 이럴 것 같아. 하도 지럴지럴해서.